손흥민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 첼시와의 빅매치에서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시즌 오 호 골을 득점하면서 고군분투했는데 팀은 삼 대 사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 몇 번의 논란이 있는 경기였거든요. 거기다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벌어진 경기였는데 어떤 문제들이 발생했는지 한번, 어, 들어보시겠어요? 어, 토트넘의 십오 라운드는 월요일 새벽 한 시 삼십 분 경기였습니다. 그 사이의 경기들에서 토트넘에게 솔깃할 수 있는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아스날이 풀럼과 비겼고 브라이튼도 레스터시티와 비겼습니다. 거기다 토트넘의 라인업이 발표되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로메로는 뭐 예상이라도 했는데 반더벤까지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어? 갑자기 토트넘의 베스트 일레븐을 출전시킨 겁니다. 엔지 감독의 엄청난 모험이죠. 그리고 이게 위험한, 어, 선택이기도 하죠. 회복이 거의 임박을 했는데 갑자기 출전시키다가 사고가 발생하면, 어, 이젠 수습도 안 되잖아요. 그리고 베르너가 출전을 할 줄 알았는데 이틀 전에 풀타임을 뛴 존슨을 그대로 출전을 시켜버렸습니다. 어, 뭐 오케이, 뭐 좋다 이거야. 네. 베스트 일레븐이다? 뭐 이거죠. 네. 포스트 골키퍼 포로, 로메로, 반더벤, 우도기, 클루셉스키, 비수마, 사르, 존슨, 솔랑키, 손흥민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상대는 첼시입니다. 스쿼드가 엄청나게 좋아요. 성적도 엄청 좋고 거기다 토트넘에게 전적까지 좋았던 첼시입니다. 첼시는 토트넘전에서 은쿠쿠, 마두에케, 펠릭스, 귀스토까지 벤치에 있는 상황이고 천육백억 몸값의 미드필더 카이세도가 풀백으로 출전을 했습니다. 그렇게 변화를 가져갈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거죠. 이 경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네, 손흥민의 시즌 뭐 오 골이 나오길 바랬습니다. 손흥민은 이 라운드에서 에버턴전 멀티골, 그리고 웨스트햄전에서 삼 호 골, 로마전에서 페널티킥 골로 사 호 골을 넣으면서, 어, 기대하는 것보다는 아쉬움이 있는 기록이었습니다. 토트넘 성적이 십 위 아래까지 추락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리그는 뭐 그냥 패스하고 손흥민 득점이 나오고 컵대회에서나 뭐 좋은 성적 거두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첼시전에서 육 년 전에 엄청난 속도로 조르지니를 제치고 다비드 루이스까지 무너뜨리면서 원더골을 넣은 적이 있는데 그 이후 첼시에게 득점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의 득점이 간절할 수가 없습니다. 아, 거기다 첼시전을 승리하는 기적까지 일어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시작부터 압박이 엄청났던 양팀이었습니다. 양팀은 이, 삼 일밖에 뭐 쉬지 못하고 경기였는데 마치 전반 사십오 분 뛰고 경기를 끝내려는 듯 보였습니다. 전반 이 분 만에 첼시가 코너킥을 얻게 되었는데 이게 뭔가 이상했습니다. 관중들이 쓰레기를 투척을 하는 겁니다.
토트넘 팬들이 팀을 돕기 위한 행동이었는지 모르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죠. 경기가 끊길수록 선수들의 근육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네, 전반 오 분 갑자기 변수가 생깁니다. 어, 미드필드 진영에서 쿠쿠렐라가 볼을 잡은 후에 갑자기 미끄러지면서 토트넘의 역습이 되었습니다. 존슨이 드리블로 질주를 했고 에라 모르겠다 문전으로 보냈는데 솔랑키가 발을 먼저 갖다 대면서 순식간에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네. 뭐 기적이든 <laughs> 뭐이든 어, 좋다 이거야. 네. 첼시에게 워낙 전적이 좋지 않았으니까요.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먼저 득점을 하고 난 후에 초토화 상황이 일어났었는데 그래도 뭐 실점하고 버거운 경기를 보는 것보단 낫잖아요. 어, 존슨의 어시스트, 솔랑키의 득점포였습니다. 거기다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이 터지는데 이번에도 쿠쿠렐라가 또 미끄러지면서 첼시가 위기를 맞게 되고 클루셉스키가 박스 근처에서 볼을 소유하면서 파울을 유도하나 싶었는데 어, 왼발 타이밍이 오자 또 에라 모르겠다 슈팅을 했는데 그대로 오른쪽 구석으로 절묘하게 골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전반 십일 분 만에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상황. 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로 이적한 후에 첼시전에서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침착해, 침착해. 네, 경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고 토트넘의 체력 변수와 선수들의 과부하 문제, 후반전의 선수 교체 후에 더 불안해질 수 있고 뭐 무엇보다 아직 손흥민의 골이 없는 상태 아닙니까? 네, 아니 뭐죠? 그런데 오 분 후에 대형 사고가 발생합니다. 아, 진짜 그럼 그렇지. 아니 무슨 영화 보는 것도 아니고 계속 반전이 일어나요. 전반 초반에 로메로가 허벅지를 만지면서 불안감이 있었고 스스로 뛰어보면서 체크를 했었는데 그때도 뭐 불안하긴 했죠. 그런데 이렇게 아, 빨리일 줄은 아, 십칠 분에 로메로가 스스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로메로는 발가락 문제로 이탈했던 건데 이번엔 햄스트링입니다. 오히려 반더벤이 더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제가 이러다가 다시 일 년 전 겪었던 그 일이 또 일어날 것 같은 공포감이 밀려왔습니다. 로메로 대신 드라구신이 곧바로 출전을 했는데 아, 우선 뭐 다음 경기 생각은 나중에 하고 이 대 영 앞선 이 경기 이기고 봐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삼 분 뒤에 첼시에게 바로 추격골을 허용합니다. 산초가 혼자 드리블을 하면서 공간이 비었고 낮게 깔리는 슈팅이 그대로 빨려 들어가 버렸습니다. 포스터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필 로메로가 수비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토트넘 진짜 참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이제 이 대 일 아, 왜 이렇게 불안하죠? 이건 도저히 이기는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점유율은 첼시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앞서 있었습니다. 첼시가 점점 압박이 강해지면서 어, 밀리는 듯 했지만 손흥민이 카이세도를 농락하는 패스플레이를 보이면서 토트넘의 위력적인 공격을 보여줬고, 특히 전반 이십삼 분에 손흥민이 라인을 뚫으면서 질주를 하고 손흥민 존에서 강력한 슈팅을 날렸는데 아, 살짝 뜨면서 손흥민도 정말 아쉬워했습니다. 아, 좀만 좀 파워 좀 줄이자 좀. 그리고 손흥민이 코너킥을 전담했는데 킥들이 정말 예리했고, 전반 삼십삼 분에는 손흥민의 킥에 사르가 헤딩에 성공을 했는데, 어, 골대를 맞추면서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사실 이 경기 논란의 시작은 삼십삼 분이었습니다. 카이세도가 사르의 발목을 밟아버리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걸 이, 테일러 진짜 이 새끼, 와 진짜, 아, 죄송합니다. 경기 보신 분들이라면 테일러한테 욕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주심은 이 상황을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경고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카이세도는 더욱 자신감이 넘치게 되죠. 경고라도 받았어야 했는데 사실 이 상황뿐만 아니라 테일러의 판정, 어, 아쉬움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토트넘은 첼시의 공세를 잘 버텼고 전반전 이 대 일로 앞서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은 리그 이 위 최근 다섯 경기 무패 첼시와의 경기에서 전반 이 대 일로 앞선 토트넘 경기 리뷰를 보고 계십니다. 전반 슈팅은 어, 오 대 팔로 토트넘이 밀렸지만 유효 슈팅은 삼 대 삼으로 같았습니다. 후반전에 엔지 감독은 어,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첼시가 경고가 있던 라비아를 바꾸면서 풀백을 세 명을 투입하는 변화를 가져갑니다. 첼시는 이게 장점이에요. 토트넘과 똑같이 경기가 많은데 선수 로테이션이 잘 이루어지면서 관리도 잘 되고 경기력도 좋습니다. 존슨은 분명 경기력이 아니더라도 어, 진짜 무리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차피 또, 어, 유로파리그도 있으니까 중요한 선수라고 뭐 엔지가 느낀다면 베르너와 바꿔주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판단이었는데 아니, 그대로 둡니다. 후반전은 아예 시작부터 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농구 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토트넘이 밀리고 있었죠. 분명 체력적으로 심각했습니다. 특히 비수마, 사르, 쿨루셉스키, 존슨, 솔랑케, 뭐 우도기까지 어, 이틀 쉬고 진짜 와 진짜 짜증나네요. 이 정도는 진짜 예측도 가능했는데 왜 변화를 안 주는 건지. 스펜스도 있잖아. 네, 존슨이 정말로 후반 칠 분 만에 주저앉게 되고 교체가 되었습니다. 아니 진짜 미리 판단만 해도 선수가 나가 떨어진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 아닙니까? 이건 진짜 운이 안 좋다가 아닙니다. 정말 엔지 감독 때문입니다. 그 칠 분 써서 뭐 하려고. 거기다 존슨과 베르너의 차이가 아니 얼마나 크다고요. 큰 차이도 없는데 선수들이 이런 장면을 보면 어떨까요? 불안하죠. 이미 지쳐있는데 본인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오십구 분에 정신이 나가 있는 미드필더 비수마가 결국 또 사고를 쳐버립니다. 지친 상태에서 뭐라도 해보려고 하니까 그건 과한 태클로 페널티킥을 허용해버렸습니다. 뻗어봤지만 볼이 닿지 않아요. 파머의 페널티킥 골로 경기는 다시 원점이 되었습니다. 이걸 진짜 어떻게 이기죠? 체력적으로 훨씬 토트넘이 버거운 상황인데 이후에 엔도에게 역전골까지 허용하고 이젠 칠십육 분에 그 일만은 일어나지 않길 바랬던 반더벤까지 주저앉으면서 사실상 수건을 던져버렸습니다. 선수 교체 타이밍을 조금만 일찍 했어도 본인의 전술을 고집해도 뭐 선수의 육십 퍼센트 전투력이면 어차피 안 통하는 건데, 아 진짜 저 바보 같은 양반 진짜 와, 일 점 차 첼시에게 기적의 한 골을 넣으면서 강팀과 무승부를 기록한다면 뭐 그걸로라도 위안이 되겠다 싶었지만 이젠 정신 나간 미드필더 사르까지 페널티킥을 또 허용하면서 토트넘은 자멸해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비수마, 사르 탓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완전 힘 풀려있는 선수들을 미리 교체하지 않으면서 일어난 인재라고 봅니다. 이 대 사 사실상 뭐 패배라고 봐야죠. 손흥민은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미 이 대 이가 되어버린 상황에서 영리한 판단으로 스스로 단독 찬스를 만들었는데, 아 예전에 진짜 내 말을 좀 듣지. 손흥민이 너무 강력하게 슈팅을 하면서 빗나가면서 재역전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손흥민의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이런 기회를 놓치는 선수가 아닌데 하필 이때 손흥민은 오히려 강한 슈팅보다 힘을 빼는 슈팅이 훨씬 결정력이 좋다니까요. 네. 손흥민은 득점 실패 후에도, 어, 몇 차례나 얼굴을 감싸주면서 속상했습니다. 하지만, 어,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추가 시간 육 분에 만회골을 넣으면서 시즌 오 호 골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 앞에, 어, 프리킥 상황에서 진짜 아, 이게 팀인가 싶은 또 키커 싸움이 있었는데 제발 진짜 적당히 좀 해라. 적당히 좀 진짜. 토트넘은 십이 위까지 추락했고 부상자 세 명이 다시 추가되면서, 어, 손흥민은 계속 순환 이대를 겪을 듯 보입니다. 흥민님, 뭐 충분히 부담을 갖고 있다는 거 알겠는데 작전상 좀 힘 좀 빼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소니. 그래도 당신을 계속 응원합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나 밤낮이 바뀌어도 난 행복해. 너의 그 찰칵 그 세리머니 득점왕 오시왕 이젠 캡틴, 유럽을 뒤흔든 월드 클래스 숨 마셔도 레전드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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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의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 수백 개의 골보다 천만 배의 기쁨을 주잖아. 손손 부러지고 금가고 터지고 쓰러져도 한계를 모르는 거친 호흡이 희망을 주잖아. 손의 시대.